앞서 건보공단 직원 4월 요양기관 진료비 가운데 지급 보류액 46억 2천만 원을 횡령한 뒤 필리핀으로 출국했.
뭘 그렇게 감을 먹고 싶어하고 그래. 몽실이 언제 줬다고. 안 돼. 저기 가. 엄마 무릎에 자꾸 앉으려고 하지 마. 혼자서 힘으로 있어. 거기 있어. 앉아. 복종! 오지 마. 오지 마. 앉아. 엄마 봐. 감 먹으려고 하지 마. 감은 엄마 거야. 왜 감 먹으려고 그래? 버릇이 없네. 왜 이렇게 집착을 할까?
깨끗한 기름.
몽실이.
그건 당연하잖아.
감 먹지 마.
이제 소스로 선택해. 선화식품이 직접 만든.